오늘의 말씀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보라 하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부활의 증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말씀을 위해서 잠깐 마스크를 벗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상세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 실제로 살아서 다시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다시 저들에게 직접 보이시는 이 장면, 또 주님을 따랐던 그러한 많은 여인들에게 나타나셔서 당신을 드러내신 이 장면이 성경 복음서 여러 곳에 분명히 밝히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 모든 것들은 죽음 이후에 대하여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죽음 이후에 대한 바로 그것은 결코 알 수가 없고 또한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불교에 있어서는 모든 것들이 바로 윤회적인 것이다. 자연의 순환처럼 인생들도 모든 것도 자연의 만물계는 그렇게 돌고 도는 그러한 윤회적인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것을 운명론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살아있을 때 선한 일과 착한 일을 한 사람은 나중에 다시 태어난다고 해도 또한 좋은 사람으로 아니면 좋은 어떤 것으로 태어나고, 세상 속에서 악을 행하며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고통을 준 사람들은 그의 업보로 결국 나중에 그렇게 해서 세상의 미물 같은 존재로 다시 태어난다라고 하는 윤회적인 이야기, 윤회적인 사상이 바로 불교의 사상입니다. 우리가 믿는 유교, 우리 조상들이 믿었던 유교는 그것이 아닙니다. 결국 죽어서는 혼백으로 남아있대 저 무주 구천에 떠도는 그런 것으로 살아가면서 다시 환생할 길이 없고 다시 살아날 길이 없는 그와 같은 바로 존재가 바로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 밖에 많은 많은 종교와 그리고 많은 그러한 세속적인 믿음의 신앙은 그저 자기 몸이 살아있을 때 복을 달라고 복을 빌고 자기가 살아생전의 모든 것들을 영화를 누리도록 구하는 것이지 그 이상의 그 어떤 것도 구하거나 아니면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한계요, 인간의 이성의 무지의 한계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셨을 때는 바로 이 세상의 일이 아니라 곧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얘기를 하셨고, 또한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영원한 생명으로, 영생으로 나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진정으로 믿는 이 복음은 비로소 죽음 이후에 이 사망의 권세 속에서 우리가 종노릇 했던 우리가 이제 이 사망과 이 죽음을 우리가 이것을 깨트려 버리고 다시 우리가 다시 살아날 것과 그리고 살아 다시 영원한 영생의 삶으로 들어갈 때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일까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바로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친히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에게 확연하게 드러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것을 주님께서 친히 몸소 보여주시기 이전에 바로 사랑하는 나사로의 집에 가서 마르다와 마리아와 나사로가 그 형제들 간에 살아가는 그 집에 주님 찾아가셔서 그들과 교제하고 그들을 사랑하실 때 비로소 병들어 나사로가 결국 죽게 되었고 결국 장사한 지 나흘이 되어 무덤 속에 냄새가 나고 썩은 냄새가 나는 그 무덤, 바로 그곳에 주님 가셔서 돌문을 치우게 하시면서 나사로야 나오라 말씀하시면서 죽은 자를 다시 살려내사 그의 모든 동염했던 모든 그 수의를 벗기고 완전히 이제 새롭게 살아나도록 그렇게 해서 주님께서 친히 생명을 살리시는 주님으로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시는 주님이시며 또한 반드시 살아날 것을 직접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무덤으로 가는 관을 메고 가는 그 과부의 아들, 그 장례 행렬에서 그 장례 행렬을 멈추고 그리고 그 아들을 다시 살려내는, 그 관에서 자녀를 다시 살려 그 어미에게 돌려주며 다시 죽음에서 살아난다는 사실을 직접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이십니다.
바로 그 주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그리고 못 박혀 거기에서 보혈과 피를 흘리셔 우리의 모든 죄와 우리의 모든 저주와 우리의 악에 있는 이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기 위해서 친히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무덤에 들어가 사흘 동안 계시다가 바로 부활절, 부활의 날, 안식 후 첫날 주님께서 다시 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친히 살아나셔서 이제 그곳에 찾아온 바로 마리아에게 보이시며 또한 제자 베드로에게 친히 보이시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바로 제자들이, 두 제자가 엠마오 길로 향해서 갈 때 그 도중에 한 분이 같이 함께 따라 함께 같이 동행하면서 오늘 그들이 알지 못한 채 그가 누구인지 모르고 서로 같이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가 누구인지를 알아보지 못한 채 그들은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슬픔에 젖어서 얘기하는 것을 가만히 들으면서 오늘 24장 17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그때 글로바라는 이 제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지금 이 일을 알지 못하십니까? 나사렛 예수의 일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분이시거늘 우리 대제사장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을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우리는 바라고 있었는데 그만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소망이 없어졌습니다. 그렇게 이제 우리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 일이 있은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는데 이는 그들이 새벽 무덤에 갔을 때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하는 그 얘기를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났다는 사실을 보았다고 증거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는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에 기록되었거늘 어찌하여 너희는 더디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마을로 가까이 갈 때 저들이 강권하여 우리와 함께 이곳에서 유하시며 날이 저물어 가니까 우리 이곳에서 같이 함께 같이 머무릅시다. 저녁이 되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두 제자가 알지 못한 채 음식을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십니다. 그때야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비로소 떡을 떼시며 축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동행하시고 계셨다는 사실을 비로소 저들이 알게 된 것입니다. 정말 너무도 놀라운 광경이 자기 눈앞에 펼쳐지며 떡을 떼시며 축사하시며 저들을 향하여 주시는 이 주님을 바라보는 순간 바로 그 앞에 주님은 홀연히 사라지셨습니다. 비로소 서로 말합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바로 주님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 예수님을 만나는 모든 인생들은 주님의 진정한 사랑과 주님의 그 살아계심 속에서 인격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지고 우리의 심령이 놀랍게도 뜨거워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 그 주님 안에서 주시는 놀라운 그 평안함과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주시는 그 풍성하신 자비의 은혜가 우리를 감쌀 때 비로소 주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에 우리의 심장이 요동치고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지고 우리의 심령 속에 새로운 눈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의 주님, 이 생명의 주님, 오늘 이 진리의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그들은 가던 길을 멈추고 즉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제자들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말씀하시고 알리신 것을 비로소 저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났다. 주께서 우리에게 떡을 떼어주신 것을 비로소 보았다. 오늘 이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부활절 통해서 살아계신 우리 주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다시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세상의 그 어떤 종교와 세상의 어떤 세상에 있는 그런 교주다 할지라도 결국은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주님만이 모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죽음에서부터 구원하시는 바로 생명의 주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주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 비로소 사망에서부터 죽음에서부터 우리는 자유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죽음과 사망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그리고 사망의 종노릇하며 죽음 앞에 전전긍긍하는 모든 인생에게 비로소 우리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신 이 주님의 말씀, 주님의 약속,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나갈 때 결코 그 어떤 죽음도 두렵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안에서 다시 부활하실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고린도 전서 15장에 보면 우리 몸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 15장 42절부터 이와 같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부터 말씀을 제가 여러분에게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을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 소리의 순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 앎이라. 아멘. 부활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께서 장사되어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시며 우리에게 보이셨고 12 제자에게 보이셨고 그의 500 형제들에게 일시에 저들에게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보이셔서 비로소 저들이 이 사실을 두 눈으로 똑똑히 부활하신 주님을 확인하고 믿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와 같은 이 사실은 바로 우리가 이제 우리 또한 주님 안에서 다시 영원한 사망의 권세에서부터 해방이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영생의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가 반드시 들어갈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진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오늘 이 은혜를 비로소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는 이 사실은 바로 또한 우리 또한 이와 같은 부활의 생명을 우리 안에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망에 이르고 죽음에 이른다 할지라도 예수 안에 죽는 자들은 저들이 영원히 사망과 영원한 소멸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 다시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 살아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우리의 생명 속에 새겨지는 영원한 부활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믿음 안에서 이제 우리가 사는 것은 우리가 살아도 예수를 위해 살고 죽어도 예수를 위해 죽나니 오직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요 예수의 것임을 우리가 알게 하려 함이십니다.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영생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영원토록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